저작권 때문에 음악 소리는 아예 음소거를 해버렸어요. 까꿍 안녕하세요. 나라클럽입니다. 이번에는 두정동에 있는 대손관이라는 돈가스집을 다녀왔는데요. 앞서서 저희가 좀 이렇게 외식을 자주 하는 편이기는 하잖아요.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제가 우리 애기들하고 좀 떨어져서 지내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아무튼 이래저래 그냥 방도 그렇기도 하고 요리하기도 조금 조건이 그렇고, 그리고 맛없어서 그러는 건 아닌데 그 타이밍들이 서로가 안 맞아가지고 자꾸만 그 음식을 다 못 먹어서 꼭 버릴 때가 있어요. 그 외에 계속 먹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. 먹었던 거 먹는 것도 거의 여자들이 좀 많이 이렇게 뒤처리를 많이 하잖아요. <laughs> 아무튼 그런데요. 그래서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게, 제가 좀 외출을 좀 자주 외식을 좀 자주 하니까 저희 집안 형편이 <laughs> 좋은 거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<laughs> 조금 계시더라고요. 전혀 그렇지는 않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게 정말 하루에 주부들은 다 아시다시피 하루에 한 끼를 이렇게 계속 똑같은 것만 먹기도 그렇잖아요. 몇 날 며칠 좀 바꿔서 먹는다고 해도 그래도 그러다 보니까 아무튼 자주 하게 되는데 저도 조금 불안불안합니다. 그건 그렇고 너무 길었죠? 이 집 다 괜찮더라고요. 특히 치즈 돈가스하고 매운 돈가스가 있거든요. 그건 진짜 맛있었어. 근데 밀면하고 고구마 돈가스는 그렇게 생각보다는 별로였던 것 같아요. 면은 정말 쫀득쫀득하고 맛있었는데 양념이 제 입맛은 아니었어요. 이건 어디까지나 늘 말하듯이 개인적인 입맛입니다. 그리고 사장님이 젊으신 분이시더라고. 남자분이신데 놀랬어요. 너무 젊으셔가지고 한 20, 30대 된 것 같은데 아무튼 그리고 되게 친절했어요. 사장님도 친절하고 직원분도 친절하고. 그리고 그 코드 그게 뭐죠? 갑자기 그 코드란다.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거를 이렇게 맞히면은, 그래서 리뷰를 쓰면은 음료수 이렇게 주는 게 있나 봐요. 근데 저희는 그냥 말았습니다. 하려고 하다가. <laughs> 네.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모든 면에서.